저 말은 맞긴 맞다. 바텀은, 어, 어서와요, 라이언님.
양싸십사님 어서오세요.
어, 이렇게 튕기시나봐. 근데 진짜, 할리님 저 말이 정말 맞는 게, 어, 저도 어쨌든, 바텀은 이게 쉽게 벌어지는 게 아니잖아. 이게 어느 정도 이게, 어, 노하우가 있어야 잘 벌릴 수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나도 처음에는 탑을 했었거든요. 근데 탑을 하다가 이게 제대로 벌어지는 노하우를 터득을 하고 그 전립선에 툭툭 건드리는 그 특유의 성적 오르가즘? 그걸 느끼는 순간, 야, 진짜, 어, 바텀 아니면 딴 걸 못하겠어. 탑 자체를 하기가 싫어. 귀찮아. 그냥 내가 좀 준비하는 과정이 많아서 좀 번거로운 거? 그것만 빼고 섹스 자체로만 보면은 어, 그냥 정말 바텀이 좋아요. 섹스 자체는 그냥 탑이 리드를 하는 거니까 어쨌든 그 피스톤질 하는 사람이 리드를 하는 거다 보니까 음, 아무튼 그래. 어? 어. 근데 물더이님은 어쨌든 남자 만나보면은 알 거야. 그리고 코마코님, 저 일반 남자들 중에서도 만약에 애널 섹스에서 그 전립선 그 툭툭 건드려지는 그 있어요. 특유의 오르가즘? 그거를 느끼게 되는 순간 일반 남자들도 게이 세계로 빠질 수도 있을까?